안녕하십니까, 솔바위농원입니다. 자, 오늘은 농촌에서 흔히 볼 수 있는 농기구를 운전하다가 이렇게 사고 날 수 있는 그런 상황을 제가 지금 목격했는데, 이게 지금 경운기예요. 동네 좀 나이 드신 어르신이 운전하다가 이렇게 큰일 날 뻔했어요. 지금 운전하시는 분은 지금 안 보이는데 어디 글쎄 안 다쳤으면 좋겠습니다. 이거 완전 이렇게 완전 굴러서 요즘에 지금 모내기 한참 하거든요. 이렇게 모든 모내기를 하려고 모든 논에다가 지금 물을 가두고서 모내기를 지금 한창 하는데, 저쪽에 지금 트랙터도 지금 보이고, 그런데 아마 모내기를 내려고 모판을 갖다 놓다가 이렇게 사고를 난 것 같은데, 정말 진짜 이거 안 다쳤으면 좋겠습니다. 이거 완전히 한 바퀴 굴려서 지금, 예, 저 운전하시는 분은 지금 보이질 않아요. 정말 끔찍하네요, 이거. 사실 우리가 운전하다 보면 이제 농기구를 갖다가 다루다 보면 사실 농촌길은 대부분 다 이렇게 좁잖아요. 좁고 농로길은 좁아서 사실 이런 경우가 다반사예요. 더군다나 이제 트랙터 같은 경우는 또 덩치도 크고 그래서 이제 뭐 그런 경우 발생 좀 자주 하는데, 또 이런 경운기 같은 경우는 요즘에는 대부분 농촌에는 나이 드신 분들이 대부분 운전을 많이 하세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사고가 진짜 다반사로 일어나는데, 참 안타깝네요. 어쨌든 거나 이렇게 다치지만 않으셨으면 좋겠는데, 참 아쉽네요. 자, 하여튼 우리 농촌에 계신 분들 하여튼 농기구 다룰 때, 운전할 때 안전운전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아이고.